안녕하십니까. 일월 십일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도요, 그 날씨가 다 좋아가지고요, 그 물건은 어제와 거의 동일하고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그 추가적인 품목으로는요, 그 정어리가 그 오래간만에 나왔는데요. 아주 물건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요, 고등어가 제주도 고등어 있는데요. 오, 오늘은 그 부산 고등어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동안에 그 갑각류 그 대게라든가 킹크랩이 많이 좀 올랐었는데요. 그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안정세까지는 아니고요. 지금 현재 가격은 분명하게 내려가고 있고요. 저희가 좀 예의주시하고 있으니까요. 그 가격이 좀 더 그렇게 많이 좀 다운되면은 계속해서 그 저희가 정보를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에는 그 날씨도 좋고요. 그 물때까지 좋다 보니까요. 그 자연산 같은 부분에는 그 기본적인 자연산 품목은 그 다 들어오고 있고요. 그 특히 그 고급 어종 잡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거의 뭐 구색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그 화면상에다 좀 보시는 것도 있지만 좀 더 그 플러스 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은데요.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일일이 좀 이렇게 사진 좀 찍어가지고요. 나열해서 이렇게 내일은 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는 그 장사가 조금은 좀 주춤하다 보니까요. 방어 시세는 좀 떨어져 가지고요. 한 요즘에는 이만 원 그 초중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연산 얼마 파니? 자연산 얼마? 어, 아홉 개 빼놔, 아홉 개 빼놔.
야, 어자 내일 한번 나갈래 뜸에. 갈래 안 갈래?
겨울에 어딜 가?
아예 괜찮아. 아, 이게 이게 낮에 가면 따뜻하더라고.
야, 누가 추운데. 지금 좀 나올 때 조금 이게 보니까 한 이월 중초, 이월 달에 이월에서 삼월 달 넘어갈 때가 많더라고 보면은.
만 육천 원.
지금이 맛있을 텐데.
만 팔천 원, 칠천 원, 만 육천 원, 만 팔천 원.
만 원.
뭐, 어,
이게 칠천 원?
만 육천 원.
자연산 농어는 만 팔천 원.
다? 그게 점농어냐?
점농어, 점농어가 살이 더 낫더라고.
살이나?
다섯 개 다 입혀가지고.
예.
국회도, 어, 국회도 이거 좋다.
그다음에 모스토르도 있어요.
국회도 얼마니?
십만 원이요.
어?
십만 원.
이십만 원? 이십? 괜찮네. 이 도화새우 얼마예요? 도화새우 육만 원? 도화새우 팔만 원이요. 미루가에 아부 많아. 얼마야?
아, 이거는 주문이야.
주문? 주문 누구?
네, 이거.